아, 안녕하세요. 그러니까요. 너무 뒤에 가 있나? 일단 오 그램. 어, 히트. 던지자마자 무는데? 네, 첫 캐스팅에 히트, 바로. 첫 캐스팅에 히트. 작아요. 딱 이지? 첫 풀치 방생. 잘 나오네. 집어제 안 발랐더니 입질이 없어. 차에서 집어제 좀 갖고 올게요. 라인 엄청 날린다. 그렇지, 히트. 집어제 바르니까 바로 히트. 히트. 딱 이지, 딱 이지. 보내줄게요. 살려줄게요, 방생. 히트. 히트. 느난데, 느나? 어, 나 이거 안 켰는데? 액션캠. 자, 느나다, 느나, 히트. 아, 리퀴드 메이엠 멸치향 쓰고 있습니다. 낚시하신다고. 그렇지, 히트. 요거고동. 간만에 풀치 오니까 재밌네요. 촬영 안 하니까 이거 계속 잡히네. 씨, 카메라 갖고 와서 촬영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히트! 던지자마자 히트. 폴링 바이트. 잘 나오는데? 엄청 잘 나오는데? 히트! 집어제 맛을 보여드릴게요. 바르면 이제 바로 나온다. 카메라 설치해서 안 나오는 건가? 설마? 집어제 마술! 야, 안 물면 내가 뻘쭘하잖아. 아씨, 못 먹었어, 못 먹었어. 다시. <laughs> 마술이라고 했는데 안 물어. 이러면 내가 뻘쭘하잖아. 에라이, 씨, 망한 것 같은데? 안 나와. 그렇지, 히트! 왔다. 따라와서 물었네. 에이, 작다. 작아서 방생할게요. 히트! 잘 나온다. 어, 다 어서 힘쓰노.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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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히트! <laughs> 잘 나온다. 잘 나옵니다. 얘도 이지. 어, 얘 어쩔 수 없이 챙겨야 될 것 같아요. 주댕이가 아예 완전 찢어졌어요. 프레데터 돼버렸거든요. 주둥이 찢어져가지고. 안 가져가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사냥 못해요, 아예. 치약의 마술. 이거 바르면 바로 나오는 맛을 보여드릴게요. 치약 바르고 던지면 히트! 이렇게 오죠, 바로. <laughs> 치약 바로 던지면 바로 오죠. 리퀴드 메이엠은 사랑입니다. 아. 아우, 못 먹었어. 그렇지, 왔다. 다시 따라와서 먹었다. 아, 작다. 어, 가, 잘 가. 오. 안 떨어지죠? <laughs> 치약 바르면 귀신같이 입질할 거예요, 또. 그렇지, 히트. 이거 봐요. <laughs> 바르면 바로 히트하죠? 어, 얘는 힘 좀 쓰는데? 그래도 날라온다, 날라와. 날라와. 아유, 가져가기도 애매한 사이즈도 진짜. 예, 이게 약간 끈적끈적한 성분이어가지고 안 떨어져요. 아이, 못 먹어. 그래서 숏 바이트 나서 웜 좀 작은 걸로 바꾸겠습니다. 그람수도 좀 더 올릴게요, 그냥. 계속 지금 레드 계열만 썼는데 이번에 화이트로 바꿔볼게요. 십 그램으로 올렸거든요. 바람이 좀 많이 불어가지고 텐션이 좀 잘 안 잡혀서 올렸어요, 그냥. 와, 아예 못 먹냐 또. 처음 착수할 때 지금 반응이 좋거든요. 장타에 있나 봐요. 떨어질 때 바로 입질하는데 못 먹어요. 좋아, 히트. 씨, 뭐 온 거 같지도 않게 물었냐 얘는. <laughs> 작나 봐요. 슬금슬금 무네. 오, 얘 힘 쓰는데? 다 와서 힘써. 지금 물 들어가고 있어서 살 거예요 아마. 히트. 오, 얘 힘 좀 쓰는데? 아, 옆, 옆풀딱이 걸렸구나. 히트! 또 왔어요. 느난데, 느나? 입학식을 제대로 하고 있는데요. 흰색도 잘 먹네요. 흰색 십 그램. 워터맨 건가? 뉴플렉스 세드 이 점 오거든요. 네, 맞아요. 히트! 치약 바르니까 바로 오죠. 일단 방생. 아, 레샴님도 어, 히트! 흰색 썼어요? 작은 거야, 빠진 거야? 빠졌어, 빠졌어. 어, 야, 야. 와, 안 돼, 안 돼. 야, 하필 거기 꼈냐? 와, 조졌다, 이거. 이거 못, 못 꺼내겠는데? 헐, 헐, 나 이거, 이거 하다가 다 젖어. 안 돼, 안 돼. <laughs> 이게 웜이 야광웜이었구나. 흰색인데 완전 야광이에요. 십이 그램 지그에다가 뉴쉐드 플렉스 이 점 오 인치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
히트. 잘 나온다. <laughs> 이십일 수? 가. 오늘 활성도 진짜 좋은데요? 그냥 넣으면 나오네. 아, 못 먹었어. 꼬리 싹둑 당했어요. 안 물어. 원 바꿀게요. 꼬리 잘리니까 안 먹네, 귀신같이. 아까워서 몇 번 더 던졌는데 <laughs> 안 먹네. 자, 똑같은 채비에 구 그램으로 바꿨습니다. 이것도 안 먹, 칠 그램으로 낮춰야지. 왜 자꾸 삥삥 도냐, 얘? 아, 케미가 휘어져 있네. 그 똑딱이 했을 때 그 손톱으로 똑딱한 데가 휘어져 있었어요, 완전. 어, 이제 잘 날아가네. <laughs> 손톱으로 똑딱한 데가 찌그러져 있었어, 완전. 그렇지. 어, 못 먹었어. 아이씨, 진짜. 그렇지, 왔어. 따라와서 먹었어요, 따라와서. 나이스. 오, 얘 힘 좀 쓰는데? 역시. 지금 그람수 낮추니까 바로 오네요. 아까보다 바람이 많이 잦아들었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폴링 속도 늦춰주니까 먹네. 오, 얘는 쓸만한데? 이 점 일 지 챙깁시다. 그래도 몇 개는 먹어봐야지. 저 손 두꺼워서 그래도 이 점 일 지여도 다른 사람보단 좀 클 거예요, 아마. 어, 또 왔어. 빠졌나? 빠졌어, 빠졌어. 오늘 활성도 죽이네요, 그냥 아주. 애들이 풀치들이 지금 미쳐 날뛰고 있는데 잘 나와요, 지금. 옆에도 계속 잡고 있어요. 히트! 또 왔어. 오늘 느나구나. 자, 방생. 오늘 활성도 좋아서 그냥 다 잘 먹는 것 같아요. 다들 달리세요, 빨리. 잘 나와요. 숏 바이트. 물고 있어. 어. 그렇지, 다시 따라왔어. 히트. 히트. 이십오 수? 지금 바람 거의 완전 죽었거든요. 칠 그램으로 낮춥시다. 히트, 바로 히트. 맞죠? 칠 그램 낮추니까 바로 오죠? 있어, 엄청 작아. 아유, 야! 싹둑. 아, 싹둑 당했어요. <laughs> 아, 서로 먹으려고 싸웠나봐. 싹둑 당했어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오 그램으로 완전 낮춰버렸거든요, 그냥. 바람 안 불어서. 히트! 하하하. 이십칠 수. 어, 입질. 입질 와, 계속. 그렇지, 왔어. 히트. 다시 이제 물이 살아나니까 이제 다시 입질 오네요. 히트. 어우, 야야야. 왔다가, 씨, 입에 찔려가지고 피 줄줄 흐르는데요? 너는 못 보내주겠다, 야. 아, 그냥 살려줘. 아, 풀치가 혈당 체크해주는데요, 지금 여기. 아, 따갑다. 씨, 나도 한 입 물고 보내줄걸. 입질.
물고 있어. 꼬다리만 지금 계속 물고 있어요, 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야, 꼬다리만 물고 계속 따라오는데? 물고 째, 그래. 그렇지, 물고 째. <laughs> 지금 꼬다리만 물고 있어가지고 계속 기다려줬거든요. <laughs> 물고 짤 때까지 기다려줬더니 물고 째네요, 결국. 계속 장타에서만 무네요. 요 앞은 없고 장타에만 있어. 그래, 상층에서 또 빠져서 내려갔나, 아래로? 허허, 왜 안 물까? 그렇지, 히트. 좀 내리니까 바로 무네. 수심층이 바뀌었네. 가라. 어, 건드렸는데 못 먹었어. 아, 못 먹었어. 꼬리만 물고 있어. 완전 쭉 당길 때까지 기다려줘야겠다. 애들이 좀 숏 바이트가 많이 나거든요. 작아서 그런지. 아, 애들이 꼬리만 물고 늘어지네, 지금도. 그래, 끌고 가. 기다려줄게, 내가. 기다려줄게. 끌고 가. 끌고 가. 계속 기다려줄게. 끌고 가. 그렇지, 히트. 아, 엄청 사악하네요. 지금 계속 숏 바이트 나서 계속 꼬리만 물고 따라와요, 얘네가. 와, 입질 진짜 얕았다. 먹을 때까지 계속 기다려줬더니 끌고 가네요. 얘는 된다, 사이즈. 만수 형님 감사합니다. 지금 먹을 때가 아닌데 나올 때 잡아야 되는데. <laughs> 지금 어디 있는지 찾았을 때 빨리 잡아야 되는데. 아, 만수 형님 해주셨는데 빨리 그냥 먹고 해야겠다. 형님 잘 먹겠습니다. 와, 갯바위에서 컵라면이라니. 갯바위가 석국이구나. 아, 만수 형님 덕분에 너무 잘 먹었네. 아, 씨. <laughs> 몸개도 했어. <laughs> 아씨. 카메라 안 찍고 있었는데. 구덩이에 빠졌어요, 혼자. 커피 먹다가. 어, 또 물고 있어. 그래, 계속, 계속 물고 있어, 그래. 기다려줄게. 기다려줄게. 끌고 가. 끌고 가. 끌고 가. 아, 못 먹었어. 아, 좀 더 기다릴걸. 아, 애들 진짜 사악해요. 계속 그냥 물고만 있어. 어, 아, 또 물고 있어. 아, 이 새끼. 꼬리만 물고 있어요, 얘네 얍삽하게. 와, 씨, 꼬리 따먹었어. 애들이 진짜 얍삽하게 꼬리만 물고 있어가지고 이제 완전 끌고 갈 때까지 기다리고 칠게요. 이제 안 낚여, 씨. 수심층 안 무니까 좀 더 내려보겠습니다. 어, 물고 있어. 물고 있어요, 지금. 그렇지, 왔어. 왔어. <laughs> 좀 더 내리니까 무네요. 수심층이 바뀌었었어.
물고 있어. 당겨가. 물고 있거든요, 지금. 당겨가, 그래. 너 거야, 그래, 먹어. 그렇지, 먹었지. <laughs> 와, 진짜 물고만 있네, 얘네. 진짜 이거 입질 파악 모르시는 분들은 못 잡겠다, 이거. 지금 계속 장타에서만 입질 오거든요. 그러니까 요 앞은 솔직히 나와도 작은 거니까 의미 없어서 빨리 장타만 노리고 그 다음 바로 회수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게 시간도 아낄 것 같은데. 입질 물고 있어요? 물고 있는데. 땡겨. 땡겨. 그렇지, 왔어요. <laughs> 계속 물고 따라왔어요. 아, 얘네 진짜 사악하네. 끝까지 기다려줬더니 쫙 물고 째네요. 장타의 삼 층. 지금 상층에서 다 입질 오거든요. 네, 방금 입질. 와, 내 거 지금 튕겨 나간 거 봤어요? 그렇지, 히트. 리트리브에 먹네. 씨, 리트리브로 해야겠다, 상층. 육십오. 작아, 근데. 육십오. 그렇지, 히트. <laughs> 피딩이다, 피딩. 육십육. 오, 얘는 쓸만한데? 메탈 던져야 되나, 나도? 오, 히트. <laughs> 오씨, 삼치가 웜에 걸렸어. 삼, <laughs> 풀치루어로 삼치 잡았는데요? <laughs> 삼치 챙길 거예요? 드려요? 네, 가져가세요. 웜으로 <laughs> 삼치 잡아보긴 또 처음이네. 히트. 풀치인가 보다, 이거. 자, 집에 가. 오늘은 여기까지. 풀치 사이즈 좀 커지면은 다시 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